자, 이제는 저를 따라 하실 거예요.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 자, 위로! 큰 소리로. 저는 마이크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두 손으로 하셔야 돼요. 자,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제 반대로 하시는 거예요. 제가 위로 하면, 아래로 하면, 그렇죠. 위로! 아래로! 위로! 좋습니다. 이번에 우리 모세팀부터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 반대로 하시라니까. 아, 안타깝네요. 자, 우리 다윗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이거 잘하시잖아요. 승리! 3대1. 3대1. 자, 너무 빨랐나요? 천천히 할까요? 자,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 반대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안타깝네요. 자, 이번에 우리 다윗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이거 보세요. 잘하시잖아요. <laughs> 승리! 3대2. 거의 다 쫓아왔습니다. 거의 다 쫓아왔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다시 한번 모세님 위로! 아래로! 위로! 아, 이번에 이쪽부터 해볼게요. 자, 이쪽부터. 위로! 아래로! 밖으로! 와, 안으로! 위로, 아래로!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이 응용력까지 어마어마하시네요. 자, 거기에 맞춰서 우리 모세팀 볼게요. 위로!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위로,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위로, 아래로! 아, 이런 걸 잘하셨어야지, 이런 걸. 다윗팀 승리! 자, 이번에 다윗팀에게도 제가 선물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 드릴까요? 이거 봐. 저쪽에는 필요가 없다는 듯이 저기 보세요. 야, 그까이 거, 야, 이거 나는 어때? 어마어마한 게 들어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롯데마트 이마트 신세계 상품권에서 드리는 이 어마어마한 상품권 누구 드릴까요? 이런 자리에서 일어나시나요? 자, 이런 분에게 제가 선물을 또 아니 드릴 수 없습니다.